푸바오 리딩을 제가 굉장히 여러 번 한다 그러고 못했죠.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. 저한테 개인적으로 신청했던 분이 있어요. 그래서 그분한테는 읽어드렸어요. 이게 정치 리딩을 내가 읽은 것도 아니고 왜 이런 사람들이 나오는지 모르겠네. 이걸 제가 푸바오 리딩을 한 건데 아마도 어, 푸바오가 지금 굉장히 아프다고 느껴져요. 굉장히 아픈 상황이고 또 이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왔는지 모르겠어요. 굉장히 여러 명들이 나왔는데 뭔가를 이 사람들이 푸바오에 대해서 치료를 한다든지 그리고 푸바오에 대한 왜 얘가 이렇게 아팠는지에 대한 비밀이 조금 밝혀질 거예요. 푸바오는 있는 곳에서 아마도 제가 생각할 때 다른 곳으로 옮겨가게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잠깐 동안 갇혀 있을 수 있어요, 얘가. 그리고 수술을 한다든지, 수술까지는 모르겠는데 뭔가 좀 치료가 좀 있게 될 거예요. 치료를 조금 한다든지, 그리고 어, 사람들이 얘에 대해서 어떤 결정을 좀 해야 되는, 그런데 두 가지 생각하고 있는 게 다 별로 썩 좋은 해답은 아니에요. 근데 얘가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거든요. 그래서 어, 한번 yes no로 볼게요. 푸바오가 한국으로 돌아오게 된다. 이걸로 봐서는 돌아오는 것 같지가 않은데.
이 사람이 누구지? 이거는 답이 yes예요. 그런데 카드 하나하나만 보면 돌아온다고 하는 카드는 없어요. 다만 의논을 좀 하는 것 같아요. 부탁을 한다든지 어, 제안을 좀 한다든지 정치계에 있는 그 어느 누군가에게 법적인 절차를 좀 밟아달라고 한다든지 좀 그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. 그래서 얘가 사는 곳을 옮기기는 옮기게 되는 것 같아요. 만약에 한국에 오는 게 아니라면 얘는 자, 자기가 사는 곳을 좀 장소를 옮겨가게 될 거예요. 옮겨가게 되고 어, 좀 몸이 많이 아파져요, 얘. 그리고 푸바오 자체가 굉장히 지금 혼란해해요. 좀 뭔가가 어, 상황이 얘한테 편안한 상황은 아니라고 느껴져요. 그러면 제가 다르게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. 푸바오는 중국을 떠나게 된다. 그걸 물어볼게요. 푸바오가 중국을 떠나게 된다. 이 여자 누구야? 중국을 떠나게 된다. 이거는 푸바오한테 좀 좋지 않은 일이 있다는 뜻인데. 중국을 떠난다. 이거로는 답이 no예요. 중국을 떠나지는 않아요. 그러면 아까 그건 뭐였지? 처음 해본 거는?
푸바오는 건강이 안 좋아져요. 건강이 좀 안 좋고, 어, 그리고 푸바오가 행복하다는 생각을 하질 않고 있어요. 건강이 진짜 안 좋으네요. 안 좋고 푸바오가 고비를 좀 넘길 수 있어요. 고비도 넘기게 되고 동물들을 이렇게 이리저리 끌고 다니고 새끼 받겠다는 목적으로 가두어 놓고, 이거는 저는 정말 정말 저는 이런 데 반대해요. 그냥 보호해 줄 것 같으면 중국에 다 놔두고 넓은 생추어리를 만들어서 걔네들이 자유롭게 숲속처럼 살게끔 해줘야 되는데 이건 완전 감옥소예요. 자기는 돈 벌겠다는 목적으로 부려먹는 것밖에 더 돼요, 동물들을. 그리고 어떤 분이 아, 뭐 동, 미국, 중국 동물까지 우리가 걱정이네. 푸바오가 무슨 중국 동물이에요. 동물의 국가가 어디 있어요. 우리나라 반달곰들도 미국에서 다 구조해서 데리고 왔어요. 아홉 마리인가 열한 마리. 콜로라도에서 지금 잘 있어요, 걔네들. 걔네들은 진짜 자연처럼 어마어마한 땅을 혼자 가지고 이렇게 살고 있어요. 동물의 국가가 어디 있고 국경이 어디 있어요, 걔네들이. 동물들은 다 똑같은 거지. 우주의 하나의 생명체인 건데. 근데 중국의 사육사들 정말 마음에 안 들어요. 되게 지접 사람들이 어, 아이들을 막 때리고 학대하고 이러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. 우리나라에 있을 때는 사랑을 얼마나 듬뿍 받았어요. 같이 잠도 자고 이랬어요. 사육사들이 예민하고 저기 불안해할까 봐. 동물을 사랑하는 마음이 하나도 없어요. 그냥 돈 버는 목적인 거예요. 그러니까 걔가 그 못 느끼겠어요? 푸바오가 한국으로 오는 것 같진 않네요. 이제 건강 보고 마칠게요. 푸바오가 건강이 어, 괜찮아질 거다. 건강해질, 건강할 거다. 앞으로도 쭉. 아, 이 여자가 자꾸 나오네. 누구야, 이 여자? 푸바오가 건강할 것이다. 계속 건강하게 된다. 제가 말한 것처럼 이 관리를 더럽게 하는 것 같아요. 예. 막 병균에 노출되게 내버려두고 쥐가 막 돌아다니고, 하, 진짜.
건강은 앞으로 특별히 더 좋아지진 않아요. 어떤 진실도 드러나와요. 이 사람들이 좋지 않은 일 한 거, 이 사람들이 숨기고 있는 거, 이 사람들이 어, 비밀리에 자기들의 체면만 생각하고 사람들이 실망하는 일 좀 생겨요. 동물의 복지를 생각을 안 하는 사람들이에요. 이 사람들은. 돈밖에 몰라요. 돈. 그러니까 동물이 그게 그걸 느끼지 않겠어요? 건강이 아주 좋다고 볼 수가 없어요. 나쁜, 그러니까 건강이 나빠졌다가 좋아졌다 나빠졌다 이런 식으로 갈 거예요 아마. 제가 항상 오십 퍼센트다 하는 것은 어, 이유가 있어요. 그게 괜히 오십 퍼센트다 대답을 못하니까 그러는구나. 그게 아니에요. 다 상황이 달라요. 제가 오십 퍼센트다 오십 퍼센트다 하는 것은 첫째, 보편적으로 부정적인 결과예요. 그거는. 그리고 어떤 경우는 보세요. 어, 제가 그 체포되는 거 읽었을 때 아, 이거 아슬아슬한데 했던 것은 잘 안 된다는 소리예요. 그런데 두 번째 읽었을 때는 아예, 근데 오늘 보니까 경찰에다가 일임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. 그냥 포기한 거 아니에요. 공수처가. 완전히. 그러니까 답이 그렇게 나온 거예요. 아예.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잠깐 어, 푸바오 리딩에다가 넣었는데 푸바오 건강은 아주 좋다고 볼 수는 없어요. 여기까지 푸바오 리딩을 모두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